진짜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 <laughs> 메이크업 제품 홍보 문구 중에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간, 스킨케어 성분이 가득 들어간 이런 표현을 쓰는 제품들이 있죠. 그런데 이런 파운데이션, 메이크업 베이스, 선크림 이런 제품들을 만들 때도 스킨케어 제품에 들어가는 보습제나 오일이나 피부 컨디셔닝제가 어느 정도는 당연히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들어가는 것을 그냥 특별하게 들어간 것처럼 얘기한 거에 불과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구가 있다고 해서 헉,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갔다니 더 촉촉할 것 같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제품과 똑같을 뿐이다 라는 거. <laughs> 물론 조금 더 촉촉한 사용감을 위해서 뭔가 보습제가 더 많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제형적으로 조금 더 촉촉하거나 그럴 수는 있지만 다른 메이크업 제품과 아주 다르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